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사 장 계속해서 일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서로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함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이 세월을 따라 살지 말자, 세월을 따라 흘러가지 말자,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시간이라는 것은 흘러갑니다. 그래서 세월은 흘러가는 물과 같다, 유수와 같다 그러죠. 아무도 흐르는 물을, 흐르는 세월을 막아설 수는 없어요. 지금 몇 시인가요? 묻고 대답하는 시간에 초시계는 몇 초 지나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유석에 불렀던 것처럼 가는 세월 그 누구가 잡을 수가 있나요? 흘러가는 시냇물을 막을 수가 있나요? 아가들이 자라서 어른이 되듯이 슬픔과 행복 속에 우리는 변했구려. <laughs> 많이 변했죠? 많이 변했어요. 아, 변합니다. 세월과 함께 사람은 변해요. 입맛도 변하고 얼굴도 변하고 머리도 변하고 다 변합니다. 잘 보이던 눈도 침침해지고 이제는 멀리 들렸던 보청기가 내게 어느덧 와 있고 몸도 둔하고 예전 같지 않아요. 옛날에는 아무리 힘들어도 자고 나면 거뜬했는데 이제는 자고 일어나면 몸이 무겁기 그지없어요. 이처럼 세월 앞에 장사가 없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에 보니까 여자의 운명이라 하는 재밌는 글이 있더라고요. 똑똑한 여자는 예쁜 여자를 못 이기고, 예쁜 게 참 좋은 거야, 그죠? <laughs> 참 예쁘게 태어나는 건 뭐 본인의 의도와 상관없는 것 같아요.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그런데 예쁜 여자는 시집 잘 간 여자를 못 이기고 <laughs> 아, 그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남자도 그렇지만 여자도 잘 만나는 게 참 좋아요. 그죠? 근데 시집 잘 간 여자는 자식 잘 둔 여자를 못 이기고, 아, 그렇죠? 맞아요? 예. 그래서 참 자식이 잘 되는 것만큼 귀한 게 없죠. 또 자식 잘 둔 여자도 건강한 여자를 못 이기고, <laughs> 그 다음에 건강한 여자도 세월을 못 이긴다. 이쁜 것도 시집을 잘 가는 것도 자식을 잘 둔 것도 건강한 것도 지나가는 세월 앞에는 무기력할 수밖에 없어요. 많이 배운 사람도 많이 가진 사람도 세상의 권력을 다 가진 사람도 바이든처럼 어쩔 수 없이 <laughs> 스텝 다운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가끔 여러분들 그 카톡에 보면 어떤 분들은 카톡에 아주 이쁜 사진을 올려놨어요. 나도 옛날에는 한 미모했다. 이제 그렇게 올려놓으신 분들이 계시는데, 어쨌든 흘러가는 세월 우리 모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 이렇게 흘러가는 세월만 탓하고 그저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최선의 인생일까? 오늘 성경에는 그럴 수 없다. 어떤 인생은 세월과 함께 무상하게 흘러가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어떤 인생은 세월을 막아서서 자신의 운명을 새롭게 개척해가는 그런 삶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나가는 시간을 막아설 수는 없지만 적어도 우리는 지나가는 시간과 세월을 나의 시간으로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택과 결단입니다. 똑같은 시간을 살아가지만 어떨 때는 그 시간을 허비하는 시간으로 보낼 수도 있지만 어떤 시간은 그 시간을 나의 시간으로 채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릭 사람들은 이런 지혜를 일찍 알았기 때문에 시간을 두 개로 구분해서 불렀습니다. 하나는 크로노스라는 시간입니다. 지금 열한 시 이십오 분이죠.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는 거죠. 오전, 오후 시간이 흘러가는 거, 그것을 크로노스 시간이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또 하나의 시간의 개념을 카이로스의 시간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건 양의 시간이 아니라 질의 시간이죠. 내가 태어난 날, 특별한 날이잖아요. 어? 내가 시집간 날, 내가 결혼한 날, 자식이 태어난 날, 어떤 전쟁에서 승리한 날, 이번에 파리에서 내가 금메달을 세 개를 딴 날, 그날은 단순히 흐른 날이 아니라 그의 인생의 놀라운 시간이죠. 그런 시간들을 크로노스 시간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삼십삼 년 생애 동안에 십자가의 온 인류를 위해서 돌아가신 시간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는 놀라운 사랑의 시간이죠.
어쨌든 우리는 모두에게 주어진 시간이라는 선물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시간의 선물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때까지 흘러가는 그런 양의 시간을 줄이고 보다 질적 시간으로 우리가 건져 올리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아침에 일어나서 뭐 어영부영 하는 일 없이 그냥 하루가 지나가 버릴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가끔 농담 삼아 어 뭐 백조 가로사란 말이 있지만 뭘 해서 가로했는지 모르겠지만 하루가 그냥 이렇게 지나가요. 또 어떨 때는 하루의 시간이 얼마나 바쁜지 몰라요. 막 이것하고 저거 하고 어떨 때는 며칠 해야 할, 해야, 해야 되는 일들을 한꺼번에 다 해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에, 저는 이제 목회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이 좀 자유롭죠. 그렇기 때문에 이 타임 매니지먼트 하는 게 참 힘들어요. 어떨 때는 하루가 막 굉장히 바쁘게 보내는가 하면 어떨 때는 또 그냥 어떻게 이렇게 지나가는구나 하고 그렇게 보낼 때도 사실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시간을 내가 어떻게 하면 허비하지 않고 잘 활용할 수 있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런 귀한 교훈을 얻고, 지나가는 시간은 어쩔 수 없지만 내게 남은 시간은 여러분이 그 시간을 여러분의 시간으로 건져 올리는 그런 지혜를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 이 절을 볼까요? 이 절 한번 띄워주시면, 자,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그 후란 말은 그 전과 그 후가 있다는 거죠. 지나간 시간이 있고 앞으로 살아가야 될 시간을 말하는 겁니다. 삼 절에 보니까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하여 이방에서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다. 그 전에 너희들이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이렇게 무법하고 우상 숭배하고 세상을 따라가는 시간은 너희들이 그것으로 족하다. 이제는 다시는 그렇게 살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남은 육체의 시간들을 건져 올려야 된다. 지금 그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에 보니까 이후로는 다시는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자, 우리가 지나가는 시간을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가? 어떻게 지나가는 세월을 어떻게 막는 것이 가장 의미 있는가? 그것은 내 뜻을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시간에 흘러가는 대로 내 삶의 스케줄을 맞춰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는 시간이야말로 크로노스의 시간이 아닌 진정한 카이로스의 시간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백 세 시대를 산다 그러지만 그 백 세 시대를 하나님의 뜻이 아닌 여기에 있는 대로 뭐 진짜 육신의 욕망과 향락과 우상 숭배를 따라 사는 그 시간이라면 백 세가 아니라 이백 세를 산다 할지라도 그 시간은 허무한 시간일 뿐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장 가치 있는 시간을 살기 위해서는 그 양적인 시간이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내 삶을 살아가는 시간이야말로 가장 value 있는 삶의 가치를 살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태평양에 아무리 많은 고기가 있다 할지라도 내가 낚시를 해서 올리는 고기만이 내 고기가 되듯이 지나가는 시간, 내가 걷어 올리는 그 시간만이 진정한 나에게 의미 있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때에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겠는가? 더 이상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의 남은 육체의 딸을 살 수 있을까? 그 첫 번째 지혜가 오늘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본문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고난을 받으셨으니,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를 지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으라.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습니다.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으란 얘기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셨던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을 때에 더 이상 육체의 고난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세상을 따라가는 시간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시간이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전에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따라갔던 그 시간들이 있었다면 그 시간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서 고난을 받으셨으니 이제 너희도 그리스도께서 죽었던 그 고난과 같이 너희들도 죽었음을 선언하고 이제부터는 그와 같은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죄를 멀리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거룩한 삶을 향하여 달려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마음의 갑옷을 입으라 하는 것은 적의 화살이나 창검을 막기 위해 입던 옷이 갑옷이죠. 여기서부터 마음의 갑옷이라는 것은 적의 공격으로부터, 죄의 공격으로부터 무너지지 않도록 너희들의 마음을 잘 관리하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잘못하면 여전히 행하던 죄의 모습, 죄에 버리지 못한 그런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 자신의 마음의 갑옷에 구멍이 뚫릴 수가 있으니 조심하라 하는 거죠. 그래서 본문에 뭐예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옷을 입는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죄로부터, 아까 따라갔던 그 모든 세상의 향락으로부터 우리를 지켜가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나의 육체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자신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용서의 은혜, 은혜의 갑옷을 입었다면 더 이상 죄를 짓는 육체의 잘못을 범하지 말라. 그 시간은 이미 그리스도가 죽었기, 죽었으므로 지나갔다 하는 거죠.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식의 삶을 살지 말고 돌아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부분 시간을 귀하게 보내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은 마음에 이루고자 하는 목표와 소원이 약할 때 시간을 그냥 허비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 학교 다닐 때 이제 시험 보게 되잖아요. 시험 보게 되면 그 종이에 써서 막 이렇게 열심히 막 버스 안에서도 읽고 마지막 책상 안에서 읽잖아요. 시험 전 책상에 좀 컨닝하려고 막 써놨는데 선생이 들어와서 자리 바꾸라 그러면 정말 황당합니다. 그때야말로. <laughs> 바로 시험 보는 그 순간까지 얼마나 준비해요. 왜? 시험이라는 반드시 소원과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음의 갑옷이 준비된 사람, 그리스도께서 나로 위해서 돌아갔다는 그 용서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매 순간 매 순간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할고, 어떻게 하면 나의 남은 인생의 시간을 주의 뜻을 위하여 살아갈고 열심히 준비하고 계획하기 때문에 결코 시간을 헛되게 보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 이렇게 부탁하고 있죠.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서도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으로 인해 때로는 연약함으로 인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죄를 범함으로 마음의 갑옷이 뚫리지 않도록 늘 기도하고 주님 앞에 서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여 주실 것이다. 그렇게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어떤 환경과 처지에서도 죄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나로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 내가 구원받았다로 period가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으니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갑옷을 삼아 내가 어디에 살든지 내 마음이 무너지지 않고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여러분의 삶의 시간들을 채워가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얘기 뭐야? 나는 죽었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예요. 그것을 잊어버리게 되면 우리의 마음의 구멍이 뚫리게 되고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칠십, 팔십 년대 스페인의 국민 가수인 홀리오 이글레시오, 이분은 천구백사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 스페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유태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에 대한 신앙교육을 잘 받으면서 자랐어요. 이분이 대학교 다닐 때 축구선수로 활약했고 프로 선수로도 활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만 불의의 사고로 하반신에 불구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운동선수가 운동을 못하게 되면요, 자신의 모든 비전과 꿈이 사라집니다. 십팔 개월 동안 재활훈련을 하면서 이글레시오는 좌절과 슬픔에 자신의 분노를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점점 자신을 파괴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병원을 찾아온 한 원목 목사님께서 그에게 기타를 선물로 줬어요. 너 너무 힘들고 속상할 때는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부르라 그랬어요. 하도 답답해서 기타를 불고 치면서 노래를 불렀더니 병원의 많은 환자들이 그의 소리를 듣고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고 자신 자신에게도 자신도 모르게 그 노래를 부르면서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세계적인 팝스타가 되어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그래미상이라는 라틴 최고의 가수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안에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신 놀라운 은혜의 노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은혜의 노래를 바르게 부르기 위해서는 바른 마음과 은혜의 갑옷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더 이상 이방인이 부르던 노래, 세상이 부르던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뜻대로 흘러가는 시간을 건져 올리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채워지는 마음만이 바른 것을 추구하고 세월을 막아서는 가장 가치 있는 시간에 여러분 자신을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가 흘러가는 세월을 막아서기 위해서는 바른 결단이 필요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믿고 마음의 결단을 가졌을지라도 그 마음이 지속되는 것은 쉽지 않아요. 때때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때로는 지나간 때를 그리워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른 선택과 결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한 가지 습관을 끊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심지어 뭐 담배나 술 끊는 것도 사실 쉽지 않아요. 이방인의 뜻대로 살던 육신의 욕망을 우리가 한순간에 끊어버린다는 거 결코 쉽지 않아요. 그래서 바울은 일찍이 이와 같은 사실을 그는 깨달았어요. 그래서 내 안에 다른 뜻이 있다. 이 뜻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내 의지를 꺾고 내 육신의 욕망을 쫓도록 하는 그런 자신 속에 있는 죄의 내면을 보고 탄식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악을 행하는도다. 우리 모두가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만일 내가 원하지 않은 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있는 죄니라. 그러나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그래서 우리는 늘 내 안에 말씀대로 진리대로 성경 속으로 살려고 하지만, 성경대로 살려고 하지만 육신 대 욕망 때문에 두 사이에 갈등하게 있는 거죠. 그럼 이렇게 늘 갈등하게 사는 것이 크리스찬의 삶의 전부인가? 그럴 수 없다. 왜? 하나님이 내게 주어진 시간이 너무나 값지고 보배롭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누추한 삶에 머무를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바른 결단과 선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방과 우상을 숭배하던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게 여기라. 지금부터는 분명한 마음의 결단 속에 삶의 방향을 바꾸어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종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를 통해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쏟아붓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개구리 재앙입니다. 우물도 궁궐에도 시냇가에도 들판에서 온통 개구리들이 득실득실거려서 사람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요셉, 모세를 부릅니다. 모세야, 어떻게 하면 이 개구리가 물러갈 수 있겠느냐? 모세가 말하죠. 왕이시여, 우리 백성을 보내어 하나님께 제사드리게 하십시오. 그러면 이 개구리를 내가 물러가게 하겠습니다. 그럽니다. 그리고 모세가 바로에게 중요한 질문을 합니다. 왕이시여, 그러면 언제 이 개구리를 왕과 왕국에서 끊어져서 나일강에 던져 넣을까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런데 그 대답이 희한합니다. 그 기한을 말씀하십시오. 그때 바로 왕이 한다는 소리가 뭐예요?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이 본문을 가만히 보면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지금 내가 밥을 먹으려는데 막 개구리가 난리를 치고 있으면 지금 당장 개, 개구리를 물리쳐야 하는 게 정상적인 모습인데 내일이니라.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죠.
아, 지금 개구리 때문에 무엇 때문에 one more night이 더 필요한가요? 보세요. 지금 당장 이 누추하고 냄새난 개구리를 당장 나일강에 던지십시오. 해야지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무슨 특별한 이유 때문에 개구리와 하룻밤을 더 지내겠다고 하는 것일까요? 어쩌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바로의 왕처럼 살아가는지 몰라요. 죄와 하룻밤 더, 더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을 위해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는 것이 우리의 속마음이 아닌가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내일이라고 미루지 마시고 더 이상 누추한 삶에 마음을 뺏기지 마시고 더 이상 세상의 흐름에 몸을 맡기지 마시고 결단하고 방향을 바꾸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누추한 삶은 지나간 때로 족하다는 거예요. 이제 남은 인생을 우리가 주님 앞에 고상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돌아가셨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실망한 엠마오의 두 제자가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부활했던 주님이 그들을 만나 주셨어요. 하나하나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자마자 엠마에서 백팔십 도 돌아가가지고 다시 핍박과 환난과 죽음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누추한 세상, 다시 말하면 세상을 거슬러 살기 위해서 남은 때를 우리의 삶으로 질의 시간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반드시 결단과 선택이 필요합니다. 여전히 과거의 습관대로 살아가면서 새로운 결과를 기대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내가 누추한 삶을 살았더라면 지금 이 시간에 결단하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방향과 선택으로 이제는 남은 시간들을 허무한 시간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아름다운 시간으로 살아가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우리가 세월을 따라 살지 않기 위해서는 은혜의 마음으로 갑옷을 입고 바른 결단하고 바른 방향을 가지고 이제는 바른 전망을 가지고 달려가야 합니다. 바른 전망이라는 건 뭐예요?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야 합니다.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사는 사람은 이 땅에 누추한 삶에 자신의 전부를 걸지 않습니다. 영원한 세계를 믿음으로 바라볼 때에 우리는 내가 지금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좀 어려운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분명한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누추한 삶에서 돌아서고 영원한 세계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볼까요?
사 절을 보시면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향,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뭐라요? 게으치 말라 이런 거죠. 다시 말하면 내가 그들과 함께 세상을 향하여 욕망의 세계를 함께 가다가 어느 날 어! 돌아서게 되면 같이 달리던 사람이 너 왜 그러니? 어? 속된 말로 약 먹었니? 죽을 때가 가까웠니? 그럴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건 그런 거라는 거죠. 세상이 봤을 때 어, 이 사람 이상하네. 왜 이 다 넓은 길을 놔두고 혼자서 고고한 척 하는 거야? 때때로는 이렇게 비방하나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너희들의 누추한 삶에서 돌아서라. 왜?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생을 보고 하늘나라의 천국을 보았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땅에 누추한 것에 마음의 소망을 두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오 절에 보면 그들이 방탕한 세상으로 달려가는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은 나중에 심판주로 오시는 거죠. 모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데 방탕한 길로 달아가는 그, 사, 그 사람들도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야 된다는 사실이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고 내가 죽은 그 다음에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내 삶에 대한 진정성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야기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은 믿음으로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육체는 쇠잔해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생의 생명을 소유하고 하늘나라에 대한 분명한 전망을 가질 때에 이 땅에서의 나그네와 같은 삶에 모든 것을 걸지 않습니다. 여러분, 달이 차면 기울어지듯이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내가 그토록 사랑하고 가지고 싶고 이루는 모든 것을 다 놓고 돌아가야 합니다. 오직 내가 이 땅에서 생명을 향해서 뿌린 의미 있는 시간만이 천국에서 영원히 기억되는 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누구보다도 첨단 과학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에이아이가 얼마나 좋은지 그냥 물어보면 대답까지 해줘요. 나 오늘 심심한데 나 뭐하면 좋겠니? 스케줄까지 짝 짜줍니다.
자, 여러분 이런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았다고 우리의 삶이 가장 의미 있고 타임 매니지먼트가 잘 되고 가장 퀄리티 있는 시간으로 살아가느냐? 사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구원의 용서의 은혜를 갑옷을 입고 바른 결단을 가지고 바른 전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과 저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어볼 거예요. 내가 너에게 칠십, 팔십, 구십이라는 인생의 시간을 줬는데 너는 그 시간을 전혀 무엇으로 채우고 왔느냐고, 그런 질문 앞에 여러분은 무슨 마음으로 대답할지 그것을 준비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고 그분은 걸어다닐 때 걸어다닐 수가 없었대요. 그 시간이 아까워서 늘 뛰어다니셨대. 그래서 사모님하고 심방을 가다 보면 목사님이 늘 뛰어가서 골목에 돌아설 때 한번 돌아보고 <laughs> 골목을 돌아섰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내게 주어진 시간, 여러분 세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시간이 아니라 누추한 삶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아니라 결단하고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